자, 캐릭터가 바뀌었죠. 절반은 증폭쇼를 한다고 했습니다. 강화하는 팁을 드렸으니까 증폭하는 팁을 드릴게요. 그딴 거 없습니다. <laughs> 증폭은 오로지 운빨입니다. 여러분, 제 매니저이시자 증폭을 가장 저한테 많이 시키신 코잉님인데 전담 오십 위 안에 드는 아마 요원일 겁니다. 근데 이거 제가 십일 증 거의 다 만들었습니다. 악세 빼고요. 액세서리는 본인이 하셨고, 아니 특수장비 본인이 하셨나? 어쨌든 제가 십일 증폭을 많이 만들어 드렸는데 상위가 본인이 계속 증폭하겠다고 증폭하다가 몇 번 실패하셨죠? 십일 증폭 몇 번 실패하셨죠? 네, 보이십니까? 열 번. 십일 증폭 하는데 스트레이트로만 가도 몇 천만 원이 드는데 열 번, 그 중에 미끄러진 것도 포함하면은 진짜 십억은 넘게 쓰셨을 겁니다. 그죠? 이거 제가 일 점 이억에 한번 도전을 해보겠습니다. 일단은 사증폭까지는 되어 있고요. 일억 이천이 있는데 일단은 혹시 모르니까 증복권까지 사서 무큐는 구천사백 개가 있고요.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뭐죠? 오, 시청자분의 오만 개 후원과 함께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저 오만 개는 남겨놓을게요. 저 오만 개 남겨놓고 구만 사천 개만 쓰고 일억 이천이백을 써보겠습니다. 증폭 보호권 천구백사십오만 비싸네요. 쾌맙 강난뚱 쳐주고 사고 갑니다. 자, 증폭 가보도록 합시다. 쓰리, 투, 원. 응, 사에서 오는 쉽지. 오에서 육도 쉽고, 육에서 칠도 쉽고, 이러면 칠에서 팔도 쉽고 갑니다. 응, 팔에서 구도 쉽고, 그럼 그럼 구에서 십도 뭐 이 정도는 쉬운 거 아니겠습니까? 진짜? <laughs> 그러면 십에서 십일도 쉽지. 갑니다. 쓰리, 투, 원. 스트레이트 가보자! 개뿔. 어, 이게 정상이지. 그래. 그럼 그렇지. 살짝 좋았다, 그죠? <laughs> 그러면 일 증폭부터 다시 갑시다. 음, 솔직히 뭐 너무 빠르게 말했네. 어, 욕심이 과했네요. 주인님! <laughs> 밑에 있는 개 버리고 나를 탓이죠. 갑시다. 사, 오, 육, 오, 주인님! 아! 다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 거슬리는, 이, 이 거슬려서 그래. 빼놓고. 주인님! 가보도록 합시다. 오, 육, 아, 주인님! 주인님! 오, 육, 칠, 아! 안되겠습니다. 제가 저번 영상에서 했던 쇼가 한번 있죠. 갑시다. 저번 영상에서 보셨던 분들 아시겠죠? 보라 빛깔 클론터, 보라 빛깔 클론터. 와, 이게 안되네, 얘는. <laughs> 아, 이게 원래 이렇게 칠증폭도 힘든 거였나요? 와, 잠깐만. 오육오육 실합니까? 어? 어? 오육오육 실합니까? 어? 뭐야 이게? 아, 원래 이렇게 되는 거예요? 내가 증폭을 안 해서 그런데 잘. 원래 이럽니까? 이게 정상입니까 이게? 아, 정상이라고. 이게 정상이라고. 클론터! 주인님! 육! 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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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칠!
증폭 없다. 아바타만 껴놓자. 그리고 풀어. 다시 갑니다. 이제는 갈 수 있습니다. 그지 메타 갑니다. 아바타까지는 아직 안 뺐는데 뭐야? 바로 다시 이렇게 올라가려고. 추진력을 얻기 위함이지. 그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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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오케이, 좋습니다. 팔. 아! 이 추진력을 얻기 위함이냐? 아, 이러지 마라. 갑시다. 일, 이, 삼, 사, 오, 육. 아! 이러지 마라. 이러지 마. 칠. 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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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오! 좋아! 아! 나 십 한 번만 보고 끝나는 건 아니겠지? 십. 제발, 그러지 마라. 십일은 돌아오는 거지. 갑니다. 경건하게. 오, 사. 아니야. 닫지 마. 실패했던 거 다시 올라갈 수 있어. 닫으려고 이에스씨 근처도 가지 마. 육, 칠, 십까지는 일단 가자. 십까지는 올라가자. 한 번 더 보고 싶다. 그래! 그래! 아, 진짜 제발. 코잉님 상의가 너무 많이 저주를 먹은 것 같은데 벌써 구천을 썼습니다. 아니, 아직 이거가 남아있기 때문에 구천 쓴 건 아닌데 일단은 제가 보기에 이미 골드가 나가면서 갑니다. 이번엔 일단은 십까지 올라가 보자. 스무스하게. 아니, 이렇게 실패하지 말고. 사, 어, 오, 육, 칠. 제발. 아, 채널을 바꿉시다. 여기 아닌 것 같아. 제가 느낌 오는 채널로 갈게요. 여기 채널입니다. 느낌 딱 왔습니다. 바로 갑니다.
하는 녀석은 돈이 필요 없어.
이, 삼, 사, 오, 육, 칠. 아! 느낌 왔다 했는데 강화의 비약이 쓸모가 있어요? 증폭에도? 일단은 기분 탓이라는 게 있으니까 하나 먹고 해보자. 뭐라도 먹어보래. 갑니다. 다시. 칠에서 미끄라지 마라 제발. 아, 이거 너무 심적으로 부담이 많이 큰데? 있네. 아니야. 이거 키리의 총애를 받은 자를 클론트한테 가면 안 될 것 같아요. 다시 가보자.
무슨 말씀?
보라 빛깔 클론터. 보라 빛깔 클론터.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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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보라 빛깔 클론터. 보라 빛깔 클론터. 으아, 아, 제발 진짜 십.
<laughs> 이제 몇 번 안 남았습니다, 진짜. 내 돈도 투자해야 되는데 나는 여기서 끝내고 싶은데 말이죠. 정상적으로 가봅시다. 자, 원래대로 돌아왔습니다. 하지만 제목과 함께 주인님 잘못했습니다. 십일 증폭 한 번만 가게 해주세요. 제발. 갑니다. 이, 삼, 사, 오 가자. 오. 그래. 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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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칠, 칠, 팔, 팔, 구 갑니다. 구, 십 갑니다. 십. 와! 상위 저주 걸렸어. 어이가 없네. 와, 실화입니까 이거? 지금? 구에서 몇 번을 실패하는 거지? 자, 일단은 제 돈도 다시 들고 와줄게요. 잠깐만요. 자, 여러분, 원래 드라마나 영화에서도 주인공은 마지막에 등장하는 법이죠. 제가 이렇게 보냈습니다. 돈도 이렇게 보냈고 모순 이백삼십 개까지 보냈는데 이걸로 이제 마지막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채널은 여기 접속했을 때 딱 이 채널 그냥 그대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뭐라도 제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쓰리, 투, 원 시작합니다. 오, 육, 사, 아니야. 아무 생각 없이 나는 증폭에 성공할 거야. 다시 갑니다. 십을 한 번이라도 더 봐주자, 제발. 근데 아니, 너무한 거 아니냐? 클론터야? 아니, 이게 이게 증폭이냐 이게? 이게 바로 증폭인가? 내가 너무 증폭을 안 해서 나한테 벌 주는 건가? 실화입니까 이거 지금? 일단 팔까지 왔어. 일단 구까지 왔어. 와, 십을 한 번도 안 보여준다고. 니가 지금 쉬엄쉬엄 가야겠다. 제발. 이제 기회가 얼마 없단 말이야. 이제 기회가 얼마 없어. 클론터야, 제발. 와, 왔습니다. 제발. 제발! 일단 십! 와! 후, 후. 주인공은 마지막에 등장하는 법, 진짜로. 갑니까? 코인님 십일 가? 십일 가? 오케이, 가자. 제발, 십일이요. 십일이요. 비나이다. 비나이다, 비나이다. 주인공은 마지막에 등장하는 법. 십일. 제발 갑시다. 쓰리, 이, 원 갑니다. 지금입니다. 갑니다. 제발! 십일 레전드 가자! 제발! 와! 주인공은 마지막에 등장하는 법입니다. 나는 랜덤 상자. 와, 와, 진짜 성공했어. 나는 성공했습니다. 코인님. 횟수로는 딱 십에서 십일 가는 거 두 번 만에 성공했습니다. 와, 이거를 진짜 각 잡네. 이거를, 이거를 각 잡았습니다, 여러분. 십일 증. 코인님 남은 돈은 제가 할게요. <laughs> 다시 가져간다. 회수. 돈은 코인님 쓰세요. 뭐 그래도 저한테 기회도 주셨고 믿고 맡겨주셨으니까 실패해도 욕을 따로 안 하시니까. <laughs> 제 돈까지 투자해가면서 그래도 이렇게 깔끔하게, 제목도 밑자 본전이라서 주인공 마지막에 등장하는 법이라고 썼는데 진짜 됐네요. 와, 코인님 축하드립니다. 저도 기쁘네요.
와서 죄송했습니다. 앞으로 충실한 개가 되겠습니다.
<laughs> 아, 감사합니다. 이만원 코인님 감사합니다. 그럼 이번 영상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끝!